은평 사회적경제 박람회가 열리는 은평구청 5층에 있는 은평홀입니다. 여러분의 참여를 환영합니다.
먼저 저희 쪽 기업에 해당 공급자가 있는지를 좀 살펴본 다음에 그래도 없으면.
바로 행사 같은 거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이 홍보 많이 됐을 거야 아마.
네, 저희가 이제 원두 판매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케이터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그 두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관내 행사라던가 이런 데 저희를 좀 불러주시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. 네, 올해 그 은평구 사회적 경제 공동브랜드 마리랑으로 제품을 개발하는 공모 사업에 저희가 선정이 돼서 이제 초코 음료를 이제 개발을 했고요. 이제 저희 매장에서는 11월부터 판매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. 그 외에 이제 또 은평구에서 하고 있는 이제 장터라던가 이런 데도 저희가 참가하면서 그 저희 초코 음료를 판매하면서 은평 공동브랜드 더 알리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은평두레 생협이 이렇게 사회적 경제 박람회에 참여하게 돼서 이렇게 우리 지역 안에서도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이렇게 많이 있구나, 또 우리가 거기에 함께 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게 됐고요. 또 이제 지속적으로 이런 박람회가 열려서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확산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은평두레 생협이 사회적 경제 기업들의 판로를 확산하는 그런 거점이 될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함께 지역 안에서 노력해 보겠습니다.
사회적 경제 기업들의 가장 큰 어려움들은 판로 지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리 좋은 물건을 만들고 또 가치 있는 물건을 만들었다고 해도 그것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러한 루트들이 필요한데, 특히나 공공적인 영역에서 이와 같이 또 법적으로도 이렇게 지원받고 있는 이 공공구매의 제도를 기업들에게도 알리고 또 저희 공무원들도 많이 알아서 구매할 때 사회적 경제 기업이 가지는 의미도 알게 되고, 또 가능하면 같은 물건이라도 사회적 경제 기업들을 통해서 구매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서로 상생하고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모습들이 이어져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. 이번이 그래도 저희들이 구매에 대해서 교육들을 해왔는데 이처럼 박람회는 처음이라서 나름대로 첫 번째 가진 의미가 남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. 단순히 교육만 듣는 데서 나아가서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에 대해서 체험도 해보고 설명도 들어보고 또 음료나 여러 가지 시음도 해보면서 직접 알아가는, 그리고 또 교육이 조금 더 생생한 효과를 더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
원래 사회적 경제는 민의 그 주체이긴 하지만 이게 좀 성장하고 발전하고 확산되기 위해서는 민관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영역이에요. 그런 면에서 오늘 이 행사는 사회적 경제에 대한 공공의 이해를 도모하고 또 중요한 수단인 공공구매 촉진을 통해서 사회적 경제를 보다 활성화하고 규모화하자는 데 그 취지와 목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 은평구 관내에 23개 사회적 조직들이 참여를 했고 많은 은평구청 공무원들이 여기 와서 강의와 체험과 상품 소개를 받았는데 아마 오늘 이 자리가 굉장히 은평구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이해도와 인식을 제고하고 높이는데 많은 영향을 줄 수 판단되고 평가됩니다. 분명히 평가가 나오면 이런 자리를 앞으로도 계속 매년 개최하는 것이 좋겠다 생각하고, 저 개인적으로도 오늘 이렇게 봤을 때 분위기나 많은 업체들의 설명이나 공무원들의 태도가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보고 굉장히 확산되고 더욱더 조금 준비를 더 잘해서 보완하고 개선해서 지속적으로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